최근에 문재인 대통령이 유튜브도 다시 재개를 하고 김어준 방송국에서 촬영을 하고 이거를 다 연결 짓는 건데 제가 보기에는 그거를 뭐 친문 세력의 부활 이걸로 직접적으로 연결 짓기에는 조금 좀 많이 나간 것 같아요. 그 세력들까지 다 포용을 해가지고 가려고 하는 거는 있겠죠.
저는 김준일 평론가보다는 조국이라든가 문재인 세력하고 정청래 대표의 연합전선은 굉장히 사실은 구체화되어 있다고 봐요. 왜 그러냐면 최근에 그 정청래 대표 같은 경우에는 조국은 여권이다. 우리랑 같은 동지다. 내지 그 합당 가능성 시사 발언도 있고 박지원 의원이라든가 친문이라고밖에 분류될 수 없는 분들이 조국 혁신당하고 합당을 해야 된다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당헌 당규를 왜 이렇게 갑자기 번개불에 콩 구워 먹듯 갑자기 바꾸려고 했냐면 정청래 대표 위주의 권리당원을 늘리면 뭐가 좋느냐? 조국 혁신당하고 합당할 때 표결이 무지 쉬워져요. 합당하면 어떻게 됩니까? 조국 혁신당 당원들은 누구 밀겠어요? 정청래 밀지. 왜냐하면 정청래가 좀 합당시켜줬으니까. 청달이 더 확 늘어나는 거예요. 지금 문재인 세력, 조국 세력, 김어준 세력, 정청래 세력이 전반적으로 확실하게 이제 민주당의 주류로 떠오를 준비를 한다.
알겠습니다. 자.